예, 여기부터인가요?
5절.
여기부터?
네, 5절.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7장 4절 끝에 부분하고 연결시킨다는 것이 여기 이유로 설명하니까 왜냐하면 하고 들어오는 거니까 이해가 되겠죠. 그러면서 7장 4절 이하, 7장 4절 후반절이 5절부터 16절 전체에 대한 서론 구절이다 얘기해도 좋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유라고 불린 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우리가 그 1장부터 7장까지 봤을 때 아까도 형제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뭐냐 하면 여기 이런 환난 가운데서 위로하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이잖아요. 위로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너 괜찮아. 너 앞으로 잘 될 거야. 그런 식의 위로가 아니라 여기는 그 우리가 7장 4절에서 봤던 것처럼 뭐라고 하냐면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또 기쁨이 넘쳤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환난 가운데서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쳤다라고 하는 부분이 흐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 돼요. 뭐냐 하면 구약적인 생각은 환난 가운데 있으면 환난 가운데, 구약 가운데는 환난 가운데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그냥 위로나 기쁨이 아니고 그냥 저주예요. 그렇죠? 신명기에 나타난 복으로부터 제외됐기 때문에 환난이나 가난이나 궁핍, 그렇죠? 어떤 질병에 걸렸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저주예요. 그런데 환난 가운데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쳤다라고 하는 얘기는 환난 중인데 환난이 해결돼서 기쁜 게 아니고 환난을 이기는 승리가 왔다는 얘기예요. 그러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당면한 어려움이나 어떤 난제들을 해결해 주시옵소서. 아까 찬호 형제 그 글에서 나타난 것처럼, 그렇죠? 내 앞에 어떤 이익을 이루기 위하여 그것을 근심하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 오히려 환난 가운데도 불구하고 위로와 기쁨이 넘쳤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전체적으로 얘기하는 내용들이에요. 그러겠죠? 그랬을 때 구약적인 상황은 이런 의미로 이렇게 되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누구를 생각해야 되냐면 욥을 생각해야 돼요. 항상. 아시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자기가 짓지 않은 죄, 또 앞으로 지을 죄까지도 그는 속죄하고 제사를 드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예요? 자식 잃고 재산 잃고 자기 아내로부터 따돌림을 당하고, 그렇죠? 자기 몸은 병까지 걸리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앞이 캄캄할 정도로 환난을 당해 있는 상황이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예요? 그 세 친구가 찾아와서 너는 이런 저주 가운데 있는 걸 보니, 율법을 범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이 율법을 범한 너 자신을 회개해라. 너 자신의 잘못을 인정해라. 라고 계속 세 친구가 반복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욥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스스로 내가 율법을 범한 죄가 없어. 그러니까 여기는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런 환난 가운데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해서 저주 가운데 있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나타나는 그 생각이 뭐냐면 너 정죄했어, 너 잘못했어. 그것을 정죄하는 일을 가장 먼저 한단 말이에요, 율법이. 아시겠죠? 그렇죠? 그런데 이 환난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 새 생명으로 넘치고 있어요, 지금요. 아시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여기 율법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아주 일반 세상에서도 일반적인 거예요. 상식적이고 전부 사고하는 판단 기준들이 전부 여기에 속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나오는 것은 사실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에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빌립보서에 나타나듯이 아니면 사도행전에 나타나듯이 사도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 가서 어떻게 했다? 귀신 들린 여종을 치료했는데 도리어 매맞고 감옥에 갇혔다. 그쵸? 그러면 어떡합니까? 뭔가 저주받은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그 토굴 감옥 속에서 하나님을 찬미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쵸? 그렇게 하고 그로 말미암아 간수의 가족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유럽의 첫 성, 그쵸? 지금 드로아에서 마게도냐 지방 넘어가면서, 그쵸? 그러니까 아시겠죠? 터키와 그 마게도냐 지방 그 해협을 건너갔을 거 아닙니까? 흑해가 이렇게 있고 그 건너간 첫 성에서 이러한 일로 일어났을 때 뭐냐 하면 이렇게 이런 상황에 오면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아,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했구나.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당했구나라고 하는 낙심 일변도로 그렇게 완전히 뭐예요? 그 자기가 침체 상황으로 내몰아갈 수밖에 없는데, 오히려 사도들은 뭐였냐면 이런 역사처럼 위협을 받으면 받을수록 매를 맞으면 맞을수록 어떻게 했냐면 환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그렇죠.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은 사형 선고까지 받을 그런 지경까지 갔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맹수의 밥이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도리어 위로하시고 기쁨이 넘치게 하셨다. 이런 상황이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전체적인 얘기가 뭐냐면 사실은 부활의 승리가 나타나고 있는 거죠. 주님을 영접한 부활의 승리가 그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앞으로 이 다음에 죽은 다음에 천당 가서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갖고 있긴 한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 왕국에 속한 백성들이 사는 삶 속에서 이 미래전 완전 종말에 이르는 부활의 그 새 생명을 지금 앞당겨서 성령 안에서 이러한 삶을 나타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 질서는 앞에 있는 것처럼 율법을 따라서 그렇게 반응하고 그렇게 근심하고 그렇게 나아갈 수밖에 없는데, 오히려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사람들은 이런 그런 법칙처럼 그런 상식처럼 그런 자연스러움과 다르게 이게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새 생명이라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이해하시겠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게 되면 오늘 본문에 있어서 바울이 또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런 부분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바울을 저주하고 바울을 조롱하고 멸시했다라고 하면은, 이를테면은 구약 가운데는 이제 미리암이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의 누이 미리암이 뭐냐면, 미리암과 아론이 어떻게 했냐, 모세를 비방했단 말이에요. 너 왜 이디오피아 여자랑 결혼했냐? 이렇게. 아시겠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여기 저주를 받아버려요. 그냥 하나님이 세운 직분자를 조롱했다는 의미로. 아시겠어요? 그리고 고라의 자손도 마찬가지죠. 고라의 자손들도 뭐냐면, 너희만 모세와 아론만 레위 지파냐? 우리도 레위 지파다. 너희만 제사장 계급이 될 수 있냐? 우리도 여호와의 총회 위에 높여서 우리도 될 수 있다라고 주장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땅이 갈라져서 이들을 멸절시키는 방식이거든요.
아시겠습니까? 이게 전반적으로 다 뭡니까? 뭔가 법칙에 딱 어긋나 버리면 거기에 대한 즉결적인 심판을 내려가지고 뭐예요? 그걸 정지하는 방식이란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러한 일들은 우리의 일반적인 삶에서 잘 나타나요. 그렇죠? 그래서 회사에서 뭐예요? 회사에서 사장과 직원의 관계다라고 얘기하면 늘 말씀드렸지만 뭐예요? 잘못하게 되면, 조금이라도 비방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뭔가 찍히게 되고 버림받겠죠. 쫓겨나겠죠. 그렇죠? 그런데 그게 가정이고 부모고 자식이다라고 하면은 달라져요, 관계가. 아시겠어요? 그죠? 자식이 잘못했을 때, 또 부모도 몰라보고 거역하고 그러했을 때 부모는 어떻게 하냐면 항상 일변도로 자식이 제대로 서주고 돌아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식이 잘못했을 때 매를 하나 댈 때에도 매를 하고 되고 나서 어떻게 해요? 그것 때문에 근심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 영화 보면 뭐예요? 종아리 걷어라 해놓고 매를 다 때려놓고는 아기가 자기 자식이 곤하게 잠들면 뭐예요? 거기다가 뭐 발라줘. 엄마가 다시. 다리에 덧나지 않도록. 그게 여기 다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해하시겠죠? 그렇죠? 그랬을 때 부모의 기쁨은 뭐냐면 부모가 자식을 훈계했을 때 부모를 받아주고, 그렇죠? 그 훈계를 따라서 자기를 딱 세워주면은 그거는 부모에게 잘했다는 것보다도 자식이 잘 되는 거기 때문에 부모는 굉장히 기쁜 거예요. 이해하겠습니까? 그죠? 전반적인 거. 그러니까 이런 관계가 항상 뭐예요? 구약적인 관계와 신약적인 관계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이해하고 접근을 하셔야 돼요. 항상. 아시겠어요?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그런 전체적인 구약과 신약의 관계를 생각한 다음에 뭐냐 하면, 그러면 이 기쁨을 어떻게 표현했는가? 그렇죠? 전체적으로는 뭐냐 하면 여기 여러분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바울이 드로아에서 복음의 문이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이방인의 사도거든요. 사도니까 이방인을 구원할 책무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가장 중요하고 큰 일이에요. 근데 그 일을 버려두고 오히려 뭐예요? 드로아에서 마게도냐까지 갔다라고 하는 얘기는 고린도 교회랑 더 가까운 위치까지 간 거예요. 왜? 하루빨리 디도가 돌아오는 소식을 들으려고. 고린도 교회의 상황이 궁금해서 미칠 지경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아까 영신형제가 표현했던 것처럼 전전긍긍하는, 그죠? 간절히 원하는 그런 마음이 뭐예요? 바울의 그 움직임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드로아에서는 어떻게 보면 승승장구 잘 나갈 수 있었어요. 근데 마게도냐 가니까 어떻게 해요? 더 극심한 환난이 다가왔어요.
그러면 어떡할까요? 나름대로 인간이니까 낙심하고 절망하고 좀 좌절할 수도 있잖아요. 마음이 많이 힘들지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바울이 파송했던 디도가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 돌아온 것 속에서 디도가 하는 말을 들으니까 정말 바울은 기뻤던 거예요. 지금 내가 지금 당하는 환난과 이 극심한 그 핍박이, 박해가 사실은 싹 잊어버릴 정도야. 고린도 교회에 들려오는 소식이 그렇게 기쁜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갖고 있으되 뭐냐 하면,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여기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라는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주보에 표시했던 것처럼 뭐냐 하면 여기에 위로와 기쁨을 갖고 얘기를 할 때 바울은 크게 두 가지를 얘기를 해요. 크게 두 가지. 자신을 교회가 어떻게 영접해 줬는가에 대한 기쁨을 얘기해요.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그거보다 더한 기쁨이 있어요. 뭐였습니까? 자기가 보낸 디도도 고린도 교회가 두려움과 떨림으로 그를 영접해서 그를 순종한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뭐냐 하면 바울은 너희가 나를 적대하고 나를 멸시하고 나를 우습게 봤는데 이제 마음을 돌이켰구나. 아, 정말 너희들 잘했다라고 하는 사역자로서 어떤 자랑이나 어떤 자존심이나 이런 것들을 다 찾았으니까 기뻐할 만한데, 바울은 그거 내가 내 위치를 회복한 거 위에 어떻게 보면은 새끼 전도사라고 할 수 있잖아. 그렇죠? 예. 바울이 아들처럼 여겼던 디도와 디모데거든요. 아시겠어요? 그 디도를 보냈는데 디도에게도 순종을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바울이 얼마나 기뻤겠어요. 아시겠습니까? 무슨 이 연상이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데다가 이 디도를 보내면서 디도에게 이 고린도 교회로부터 아주 속이 문드러졌는데 사실은 디도에게는 자랑만 해놨어. 괜찮은 자식이라고, 좋은 내 자녀라고 자랑만 한껏 해놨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고린도 교회가 끝까지 거역하고 나오면은 자기가 디도에게 한 말이 한번 우습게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런 염려가 없이 내가 디도에게 한 말조차도 다 뭐예요? 참이 돼버렸어.
아시겠죠? 네. 그렇게 하면서 뭐예요? 디도는 상대적으로 어떻게 했어요? 바울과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지금 알고 가는 거죠. 그렇죠? 그 관계가 어떤 건지 알고 갈 때에 이 디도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할 때 어떻게 했어요? 나름대로 과연 될까 말까 이런 걱정과 근심이 많았겠죠. 그런데 이 디도를 바울 이상으로 영접해 주니까 디도는 어떡할까요? 마음이 굉장히 깊어졌죠. 내가 처음에 고린도 교회를 생각하고 고린도 교회에 들었던 그 상황하고 고린도 교회에 가서 고린도가 자기를 받아주는 그런 것을 경험하고 나서 고린도 교회에 대한 마음이 훨씬 깊어졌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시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전반적인 상황을 그 1단계, 2단계 그렇게 크게 나누어 놓고, 아시겠어요? 그 나누어 놓고 얘기해야 되고, 자, 이제 디도로부터 돌아온 소식이 들었고, 그 들었을 때에 그 디도로부터 들어온 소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회개의 부분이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얼마나 얼마나 자기들의 잘못에 대해서 분하고, 예, 얼마나 그것들을 각성했는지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회개, 그러니까 했다가 다음에 또 범하고 했다가 다음에 범하고 했다가 다음에 범하는 그런 회개가 아니라 정말로 그 자기 자신이 통곡할 정도로 그 자기 자신을 뼈저리게 뉘우치는 모습으로 딱 섰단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런 모습이 뭐예요? 정말 구원에 이르는, 그렇죠. 그런 모습으로 고린도 교회가 섰을 때 바울은 기본적으로 너희가 나를 참 대접 잘해줬구나. 아, 훌륭한 식당에 가서 비싼 요리로 나를 대접해줬구나. 그것 때문에 기쁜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뭐예요? 너희가 너희에게 하는 그 권면을 듣고 너희가 이게 뼈저리게 돌아선 거예요. 그러면 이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귀한 백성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들이 나에게 잘했다는 것보다 기본적으로 뭐냐 하면 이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든든하게 서주는 거예요. 그러면 사역자는 그거보다 더 기쁜 마음이 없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부모의 입장도 자녀가 물론 부모에게 공경하고 효도하는 거 좋아요. 그러면서도 뭐예요? 사회의 당당한 일원으로서 자기 역할과 책임을 넉넉하게 쫙 다해갈 때, 든든하게 일어설 때, 그때 부모는요, 더 기쁜 거예요.
그러겠죠? 그죠? 그것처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고린도 교회가 그렇게 서주는 것에 대하여 정말 기쁨, 이건 기쁨이 말할 수도 없는 거예요. 사실은. 아시겠죠? 오직 자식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이 오늘 본문에 아주 절절하게 배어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의미로 뭐예요? 우리가 구약 백성의 관계가 서로 대하는 그런 관계보다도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대하신 관계. 아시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지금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셨는데 뭐예요? 이 아들을 누구처럼? 하나님 아버지처럼 받느냐 안 받느냐의 문제가 걸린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거듭거듭 죄를 범하고 거듭거듭 하나님을 반역한 거역한 이 세상에 아들을 보냈는데, 그렇죠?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서 보는 것처럼 선지자와 종들을 보냈는데 잡아 죽이고 때리고 그렇게 해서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했고 아들까지 보냈는데 어떡한다? 포도원을 완전히 빼앗으려고 아들까지 잡아 죽였단 말이에요. 이해하시겠죠? 그런 가운데서 뭐냐면 하나님은 이 아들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그렇죠? 하나님 아버지의 이 세상을 사랑하심이 얼마인가를 가득하게 충만하게 완전하게 나타내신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뭐 아까 양동건 동영상도 얘기했지만은 뭐냐 하면 항상 머리로 말하지 말고 가슴으로 말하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아까 혜원자매가 얘기했지, 내 어린 아이들, 어린 초등학생들을 대할 때도 뭡니까? 가슴으로 대하는 거예요. 머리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떤 청년의 안에서도 산술적인 이해관계로 머리로서 서로를 규정하지 말고 가슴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어떤 사랑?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신 사랑으로 그렇게 사랑하면 아들을 보내신 사랑을 통해서 아들을 영접하게 되면 어떡할까요? 이 아들은 자기를 영접한 교회를 얼마나 더 마음이 깊어지겠습니까? 그죠? 아시겠어요? 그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이 교회를 사랑하신 그 사랑에 대해서 아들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사랑을 받았고, 그러므로 아들은 뭡니까? 부활하고 승천하셔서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도 뭐예요? 교회를 향한 기도를 아직도 놓고 계시지 않는 거예요. 아시겠죠? 마음이 그만큼 깊으신 거죠. 그만큼 여러분들은 뭡니까? 역사적으로 최종적으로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입은 자들이고, 그 사랑을 아는 자들이 뭡니까? 그 사랑을 형제들에게 나타내는 것이죠.
아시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욥을 찾아왔던 욥의 세 친구가 너 이래서 이렇지 않았냐, 너 이래서 이렇지 않느냐, 너 이래서 이렇지 않느냐라는 거듭거듭 그 잘못을 네가 깨달아라, 깨달아라, 깨달아라 이런 식이 아니고 근본적으로는 뭡니까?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내가 그렇게 편지를 썼지만 근심하도록 썼지만 뭐예요? 그 마음은 뭐예요? 혹시나 혹시나 하는 그런 전전긍긍하는 가슴, 마음에 품은 뜻이 항상 있어줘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뭡니까? 사역자가 교인들을 바라볼 때도 역시 마찬가지죠. 아, 저놈은 요렇게 요렇게 행동하는 놈이야. 저놈은 이렇게 이렇게 사는 놈이야. 라고 규정해버리면은 그거는 더 이상 관계가 진전이 안 돼요. 아시겠죠? 부모가 자식을 향한 소망과 기대를 죽을 때까지 거두지 않는 것처럼 사역자는 교인들을 향한 기대와 소망을 죽을 때까지 거두지 말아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어요? 네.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아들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나타나 또 그의 죽고 부활하심으로 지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죠? 그런 온전한 화목의 관계를 교회가 드러내게 된다면, 그렇죠? 그런 가운데서 뭐예요? 어렵고 부족하고 수도 적고, 그렇죠? 유명치도 않고 문벌도 별로 없는 그런 가운데서도 뭡니까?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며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면 뭡니까? 여기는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통치하시는 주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이 땅에. 아시겠어요? 부활의 생명력이 넘치는, 부활의 권세가 넘치는 그런 교회가 현실적으로 역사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도래해 있는 것이죠. 그것이 주를 믿는 믿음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능력입니다. 이것을 아무도 막을 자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한 교회를 여러분과 저는 함께 세우도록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위탁받아서 성령 안에서 이러한 집을 지어가는 새로운 제사장이요 건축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일을 힘써서 주님의 사랑으로 주의 교회를 세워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질문이요?